개인회생 하면서 추가 대출이요, 나온다는 거죠.
네, 하면서.
결론적으로 보면 대출이 그런 데서는. 근데 이제 그런 데는 거의 뭐 법정 최고이율일 뿐더러 소액이라고 하더라도 이율이 엄청 높다 보니까, 그러면 이런 분들의 종착점은 결국엔 개인회생 재신청.
변호사님, 이 영상은 좀 개인회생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좀 질문을 좀 뽑아봤는데요.
네.
아, 실제로 개인회생 하면 어, 재산이 막 안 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걱정이 좀 들거든요. 실제로 그런가요?
음, 오히려 재산 압류를 안 당하려면 <laughs> 개인회생 하셔야죠. 왜냐면 개인회생 접수해서 금지명령을 받으면 뭐 그 시점부터는 재산 압류가 안 되는 거고, 뭐 개시결정 나면은 그때부터는 당연히 압류가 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연체가 계속되고 아무런 조치도 안 하고 있으면 채권자가 채무자를 상대로 소송을 걸든 지급명령을 보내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는 압류하기 위한 직전 단계이니까 그 단계에서는 이제 압류로 나아갈 수 있겠죠. 근데 개인회생을 진행한다는 거는 그렇게 개별적으로 채권자들이 채무자 재산을 압류를 하거나 개별적으로 뺏어가는 거를 방지하고 집단적 집행 절차라고 봐도 돼요. 모든 채권자들의 이익을 위해서 법원이 채무자의 재산을 공평하게 채권액에 비례해서 나눠주겠다라는 거니까 압류나 이런 위험은 없죠. 개인회생 진행하시면.
그럼 이제 회생 신청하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혹시 막 법원에서 안 입고 볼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치라든지 아니면 해외여행이라든지 이런 것도 혹시 막나요, 국가에서?
음. 막지는 않죠. 가실 수 있고, 다만 이제 개인회생 전에 계좌 사용 내역이든 대출금 사용 내역에 이제 사치 과소비성 소비가 있는지, 거기에도 이제 여행도 당연히 포함은 되겠죠. 왜냐면은 채무가 이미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서 과도하게 이제 쓴 거니까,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은 찾아내서 청산가치에 반영하고 이런 식으로 한다고는 했잖아요. 그런데 도저히 이제 못 갚겠다라고 접수를 했는데 진행 중인 과정에도 계속 그렇게 뭐 여행 가고서 돈을 흥청망청 쓰고 있다라는 거는 이제 법원에서 봤을 때는 이 사람은 과연 회생을 시켜줘도 끝까지 완수할 수 있겠느냐, 갱생의 의지가 있는 거냐에 대해서는 이제 의문을 품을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적어도 개인회생 개시결정이나 인가결정이 나는 그 시점까지는 여행 가는 거에 대한 약간의 제약은 있을 수는 있는데, 그 이후 시점은 사실 뭐 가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가족 중에 건강이 안 좋아서 병원비가 좀 필요할 수도 있고 급전을 땡길 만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추가 대출 이런 거는 그럼 못 받는 상황이 되는 건가요?
개인회생 하면서 추가 대출이요, 일 금융권, 그 다음에 뭐 이 금융권 저축은행이라든지 뭐 카드사, 캐피탈 이런 데는 당연히 안 나오겠죠.
네, 하면서.
그런데 삼 금융권, 사 금융권이라고 해야 되나? 개인회생 개시결정 대출, 뭐 인가후 대출, 뭐 개인회생 미납 대출 이런 대출들이 있어요. 나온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보면 대출이 그런 데서는.
근데 이제 그런 데는 거의 뭐 법정 최고이율일 뿐더러 소액이라고 하더라도 이율이 엄청 높다 보니까 이거는 개인회생 채권에 포함되지도 않아가지고 개인회생 변제금 내면서 다시 대출받은 거 또 갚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분들의 종착점은 결국엔 개인회생 재신청, 다시 채권사에 넣어가지고 진행하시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개인회생 진행하면서 또 대출을 받아야겠다는 생각 자체는 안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변호사님이 다른 영상에서 말씀해 주셨겠지만 그 일상생활에서 돈 관련해가지고 좀 제약이 생기는 거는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쨌든 돈을 정상적으로 갚지 못하겠다라고 선언한 거잖아요. 개인회생이든 파산이든. 그러면 이제 신용등급 자체는 개인회생 진행한다는 게 신용정보원을 통해서 공유가 되니까 모든 금융권의 내 신용정보가 공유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신용 상태 자체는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질 거고, 신용카드라든지 금융권에서 대출 이런 거에 대한 제약이 이제 가장 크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오해하시는 게, 그러면 내 명의의 통장도 못 쓰는 거 아니냐. 신용카드는 못 쓰지만 체크카드는 사용 가능하시고 통장 거래하는 것 자체는 뭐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신용으로 쓰는 것만 제약이 있기 때문에 통장 사용하시면서 거기에 체크카드 연동해가지고 결제하시면 신용카드 사용하시는 거에 비해서 뭐 그렇게 불편하신 생활을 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럼 변제율 같은 게 다 정해진 다음에 한 달마다 갚을 금액이 정해지고 나서 회사를 또 그만뒀어요.
네. 네.
그러면 그때는 부담스럽잖아요. 갚을 수 있는 금액이 없다 보니.
그렇죠. 네, 네.
그럼 그건 재신청만 또 답인 거예요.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 한두 달은 놀았어요. 근데 어쨌든 내가 이 회사가 뭐 망했다거나 이 회사에서 잘렸다고 해서 마냥 놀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노는 건 말이 안 되고, 한두 달 정도 미납했다고 해서 이게 바로 사건이 폐지되는 건 아니고, 법원이 보통 한 삼 개월치 정도 미납되면은 그 시점에 이제 폐지를 검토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바로 폐지되는 건 아니니까 어딘가에 취업하셔가지고 납부하시면 돼요.